삼 교시입니다. 어, 고통스러운 이제 기억에 반복적으로 침투 경험을 하게 되는 거. 어, 여기는 이제 어떤 사고나 정서나 이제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불안과 공포를 느끼는 거. 이게 이제 이것이 이제 침투 증상이죠. 이건 이제 공황장애가 있어요. 강렬한 불안과 공포가 갑작스럽게 밀려오듯이 경험되는 공황 상태. 음, 버스 못 탑니다. 택시도 못 타요. 왜냐하면 과거에 그 목격했던 대형 사고 때문에 불안해서 못 타는 거예요. 이건 일상적인 생활을 못 하죠. 예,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집안에 있든지 도와줄 방법이 없어요. 근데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음, 이분들은 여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거는 다른 사람의 충고나 이야기를 안 들어요. 스스로 자기가 판단해서 그럴 것이다. 이걸 예지, 예견이라고 그래요. 그걸 안 고쳐요. 그래서 왜곡된 인지와 판단, 이것이 진짜 고집이고 아집이에요. 저는 이제 이런 환자를 한번 이제 목회자로서 이제 도와주려고 경험했던 사례가 있는데요. 진짜 고집불통이에요. 제가 볼 때 이분이 크리스찬이라고 말하지만 진짜 이건 뭐 이렇게 단정 짓는 건 아닌데요. 천, 천국 갈 수 있을까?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다면 자기를 부정해야 되는데 자기가 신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생각으로 어, 내가 신으로 인정하면 이분은 신이 되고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 신이 아닌 그런 자기 주관적인 그 판단이 있어요. 어, 이제 크리스찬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제 얘기 지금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내가 신으로 인정할 테니까 에, 내가 만사 <laughs> 그 형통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그럼 내가 인정하면 신이 되고 인정 안 하면 신이 안 되는 존재잖아요. 진짜 신은 누구예요? 자기 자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신이면서 어떤 대상을 신으로 섬긴다는 것은 내가 복을 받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할 뿐이지 진짜 신은 자기인 거예요. 그러면 그건 신, 신앙이 아니죠. 믿음이 아니죠. 자, 본래 신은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상관없이 본래 신이었어요. 그 신은 내가 인정하거나 내 보증이 필요 없는 거예요. 본래 하나님이에요. 제가 발견하고 제가 믿는 신은 바로 그분이에요. 그럼 본래 신이었어요. 그리고 그, 그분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이미 내가 조, 어머니 모태에서 조성되기 전부터 수천 년 전부터 이미 나를 알고 계신 분이에요. 그분이 신이죠. 근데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아, 내가 이렇게 판단할 때 이게 옳고, 아, 이게 틀렸어라고 판단하는 건 뭐냐면, 인이 하나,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선과 악을 아는 능력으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판단하고 지적질하는 거예요. 이거는 일부터 사 계명을 어기는 거죠. 오부터 십 계명은 썩어질 죄예요. 세상에 인간과 인간 사이에. 그것을 계속 비난하고 막 공격하는 거예요. 자, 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분 중에 다른 사람의 충고를 안 받아들이면 이제 이런 상태인 거죠. 자기가 신인 거예요. 예, 이 굉장히 위험한 기간이에요. 저도 어, 어릴 때부터 성장하면서 그, 그런 생각을 할 기간이 있었다는 걸 저는 알아요. 그걸 정확하게 인지한 때가 이제 제가 스물네 살 때죠. 그 전까진 그랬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스물네 살 전에요. 제 운, 운, 운동 하나 빨아서 신고 가는데 밟았어. 사과도 안 하고 지나가 불러요. 그 진짜 못된 거죠. 근데 그거는 그게 뭐, 그게 뭔데요? 내가 다시 빨아 신으면 되지. 진짜 화날 거는 일부터 사 계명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예, 거기에는 진짜 분노죠. 근데 거기에는 가만히 있어요. 그 이제, 이제 크리스찬들은 제 얘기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을 <laughs> 점검해 봐야 돼요. 이게 공황 상태라는 거는, 그러니까 인간에게 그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정신장애에서 가장 중시 여기는 게, 예, 그게 있느냐는 거죠. 그게 있다면 치료 불가능하죠. 예, 두 손 들고 <laughs> 나는, 에, 나는 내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도와주세요. 이러면 이제 치료가 되는 거예요. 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그 성경에도 보면 <laughs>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 여쭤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이 꼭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공황 상태, 공황장애.
그 다음에 이제 그 증상이 있어요. 호흡곤란, 혈압상승, 심계항진 증상 이런 것들이 나타나요. 자신이 미쳐버리거나 죽을 것 같은 느낌에 사로잡혀요. 그래서 이제 공황 상태에 빠지면 굉장히 힘들죠. 그 공황 장애를 갖고 있는 환자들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떻게 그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굉장히 힘든 상황에 빠지게 되죠. 그 다음에 외상 사건에서 고통스러운 꿈이 계속 반복되는 경험이 있을 경우, 그러니까 꿈에서 외상 사건 그대로 또는 왜곡되어 반복되는 악몽, 실제 경험들이 나타나는 반복적 악몽, 악몽이죠. 이게 이제 베트남 전쟁이나 중동, 또 세월의, 세월호 같은 데서 살아나신 분, 삼풍 백화점 붕괴된 현장에서 살아나오신 분, 이런 분들에게 있을 수 있죠. 이게 악몽이죠. 또 어릴 때 그 원치 않았던 그 성폭력 피해자 분들의 그 악몽, 어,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 에, 일어나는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증상이 이렇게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원래 외상적 사건은 경험 그대로 나타나는 꿈이 있을 수 있고, 또 악몽들이 반드시 있는 경우, 어, 이런 경우가 바로 어, 외상 후 스트레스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진단할 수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외상 사건이 실제로 일어나는 것처럼 느끼고 행동하는 반응, 해리죠. 감각이나 지각, 기억 등이 의식과 분리된 현상을 의미하는 것. 간혹 몸에서 정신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거나 사물이나 상황이 비현실적으로 느끼는 느낌이 들거나 현재 이 장소에 있으면서도 동떨어진 느낌이 있는 것. 그 플래시백. 그러니까 예전에 외상 사건이 현재 재발, 재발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재현되는 거예요. 재경험하는 거. 어, 이렇게 충격, 이게, 그, 이렇게 공격해 들어오는 거죠. 침투. 이 경험하는 거. 그 현재 상황과 전혀 무관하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 에, 잠에서 깨어날 때 혹은 약물 중독 상태에 있을 때 이런 걸 이제 플래시백을 경험합니다. 이건 이제 재현되는 거예요. 어, 외상 사건이 에, 재현되는 거, 재발되는 게 플래시백이다. 에, 이제 플래시백의 이제 어떤 특징을 또 보면요, 음, 강렬한 정서, 어, 감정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거죠. 갑작스럽게 시작되고 일상적인 행동과는 동떨어진 행동을 하게 되는, 예, 갑자기 혼자 이야기하고요. <laughs> 혼자 화내고 혼자 막 웃고 뭐 난리 필 수도 있죠. 아, 긍정적인 플래시백은 과거의 좋은 경험들이 재현되니까 좋아요. 근데 불행한 일이 재현되면 에, 이제 괴로운 거죠. 이제 그런 또 사건과 유사하거나 상징적인 단서에 노출되었을 때 이제 우리는 그러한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원래 사건의 외상 사건과 비슷하거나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사건들, 이걸 경험하게 될 때 비슷한 고통을 겪게 되죠. 나치 수용소 생존자들, 뭐 삼풍백화점 생존자, 세월호 생존자, 이분들은 진짜 힘드실 거예요. 성폭력, 강간당한 여성의 재현되는 경험. 이걸 겪으신 분들은 그 결혼 이후에도 어 그게 남편과의 관계에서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 경우는 그 남편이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돼요. 어, 남편인지를 인지하고, 그 남편도 모르죠. 알면 안 되죠. 에, 그게 좀, 음, 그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죠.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도와줘야 되느냐. 그, 그, 그 답은 없죠. 어, 진짜 답은 없어요. 본인이 극복하는 거예요. 누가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실은. 예, 극복할 수 있도록 그 이렇게 도와줄 수는 있지만 진짜 그걸 해결하는 건 본인이죠. 본인의 그 의지에, 그 강한 의지의 에, 발로라고 볼 수 있죠. 그걸 해결하려면. 그 사건과 유사하거나 상징적인 단서에 노출되었을 때 그 나타난 생리적 반응. 어, 그래서 외상 사건과 유사한 사건이나 상징의 단서에서 노출되었을 때 겪게 되는 어떤 심리적 고통과 함께 다양한 생리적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 긴장하면 땀이 흐르죠. 심장이 두근거리고 또 공포와 이렇게 굳어지는 몸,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 이게 침투 증상이죠. 에, 이때 이제 여러분은 그 기, 심호흡을 하고 좀 조용하게 휴식하고 모든 일을 멈추고 어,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이제 좀 관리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고통스러운 기억, 생각, 감정을 회피하는 부적 강화도 있죠. 이건 회피하는 거죠. 회피할 필요 없어요. 부딪혀서 싸울 수밖에 없어요. 해답은. 예, 그래서 사실 그게 힘들죠. 말처럼. 머릿속에는 그게 옳다고 보는데 가슴으로 안 되죠. 에, 그래서 가슴으로는 안 돼요라고 어, 답변하시는 것을 제가 많이 겪어요. 그건 맞아요. 하지만 반복해서 노력해야 되죠. 고통스러운 기억이나 생각, 감정을 유발하는 외적 단서들을 회피하는 것. 연합의 원리에 따라서 원래 외상사건과 비슷하거나 외상을 상기시키는 단서들이 있는데 이게 고통을 겪게 되죠. 또 유사한 사건이나 단서들이 회피하는 이유는 고통을 즐기기 위함일 수도 있고요. 일시적으로 고통을 경감시킬 수는 있어도 어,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 외상을 상기시키는 단서나 생각이나 느낌이나 대화나 외상을 회상시키는 장소나 그 행동들을 우리는 좀 잘 이렇게 극복하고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경우는 밖에 안 나가고 은둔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은둔하면 분명히 어떤 충격이 있을 거라고요. 아, 그러면 그런 접근을 할 필요가 있죠. 어떤 사건이 있을 겁니다. 집에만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유심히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외상과 관련된 그 사건과 그 관련된 어떤 자극을 회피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 어, 이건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지와 감정의 부정적 변화. 아, 이것도 중요하죠. 외상사건의 중요한 측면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 있어요. 강간 피해자가 강간 사건 당시의 상황을 잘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이 사례입니다. 아, 그 다음에 자신과 타인과 세상에 대한 과장된 부정적 신념이나 기대. 그래서 신념이나 기대는 어떤 사물을 판단하거나 의견 또는 태도를 포함되는데, 우울한 기분은 자신, 타인, 세상에 대한 부정적 신념이나 기대가 동반됩니다. 나는 소중한 존재다. 쓸모없는 존재다. 어차피 세상은 혼자 사는 곳이다. 아무도 나를 돕지 않는 것이다. 짧은 인생, 미래 재앙 등 비관적인 사고를 갖게 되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외상사건의 원인이나 결과에 대한 왜곡된 인지가 있는데요. 아, 자신의 행위와 원인은 상황에서 찾고 타인의 행위에 대한 원인은 그 어떤 성격에서 찾으려는 거. 아, 그 참 이건 <laughs> 모순이죠. 귀인 오류, 제 자택과 아, 자책과 원망으로 갈등을 증폭시킬 수 있죠. 자택이 아니라 자책이에요. 자책. 에, 우울, 자존감 상실 등으로 심리사회적 부적응이 심해지게 되는 것. 그 부정적인 정서 상태가 지속되는 것. 인지는 물론 감정에서도 부정적인 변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상을 경험한 사람을 보면 에, 정서적으로 불안한 상태가 지속되죠. 에, 정서 불안한 상태 지속되니까 얼굴의 표정이 에, 평상시와 달라요. 아, 그 감지해야 됩니다. 또 공포, 분노, 죄책감, 수치심, 음, 또 기쁨, 행복, 즐거움, 만족감 등을 점점 못 느끼게 되는 경우 여기까지도 갑니다. 갑자기 얼굴이 밝다가 즐거움도 없고 행복도 없고 기쁨도 없어요. 그러니까 멍하죠. 어, 이 경우 여러분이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에, 또 인지와 감정의 부정적 변화, 중요한 활동에 대한 관심이나 참여의 감소, 이전 활동들에 대한 흥미 상실, 에, 직업이나 가사, 친목 활동, 취미 활동 등의 주요, 주요 활동의 흥미를 잃어버리는 것. 에, 또 타인에 대한 거리감이나 소외감, 에, 베트남 참전용사, 에, 가족이나 친족에게 냉정한, 냉정해지는 어떤 현상, 또 캄보디아 난민들 오십 퍼센트 이상 타인에게 에, 그 어떤 타인으로부터 이질감이나 그 소원, 소원함, 소외죠, 느낀다는 보고서가 있고요. 또 외상 스트레스 환자들을 보면 이질감, 분리감, 소원함, 고립감 이런 것들을 느끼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 긍정 정서를 느끼지 못하는 거, 정서 범위가 축소되는 경향이 있는 거, 그런 친밀감, 부드러움, 성적인 감정과 연관된 느낌을 그 상실하는 거, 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성과 반응성의 변화가 있는데요. 아, 각성과 반응성의 변화. 음, 각성과 반응성의 변화, 또 신체의 자율적 흥분의 증가, 심장박동수가 증가되고 혈압이 증가되고 피부 반응이 증가되고 짜증나고 무모한 행동을 하고 과도한 경계, 놀람, 집중곤란, 수면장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걸 들으면요, 어, 여러분 이제 아, 내가 외상 후 스트레스 아닌가? 어, 그럴 필요는 없어요. 어, 다른 피곤해서도 또 신체 리듬이 깨져서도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렇게 단정하시면 안 돼요. 이런 증상들이 있다. 어, 있다. 이런 변화가. 짜증스러운 행동이나 분노가 폭발할 때가 있다. 어, 성마름, 음, 그죠? 화남, 분노, 적대감, 폭발적 감정, 극단적 외상 경험으로 인해 기인한 것. 어, 또 무모하거나 자기 파괴적인 행동, 알코올, 약물, 자살 충동, 원치 않은 임신, 성병을 초래, 이런 것들이 있죠. 고위험 성행위, 무모한 과속운전, 자살, 자해, 폭식, 거식. 이거 주의해야 돼요. 어. 다양하죠. 어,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 여러분 저기도 있어요. 어, 수간, 짐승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 이건 좀 이제 질병 심각하죠. 예, 근데 여러분 이 아동 같은 거는 뭐 건강한 수준이에요. 그리고 지나친 사람도 있어요. 예, 이런 것들도 그 어떤 각성이나 반응성의 어떤 변화 측면에서 볼 때 이런 것들이 있다. 음, 이런 증상들이. 예. 그 다음에 각성과 반응성의 변화, 과도한 경계, 긴장, 과민, 편집증, 의심, 경계심, 적대적, 과도한 놀람 반응, 심장 박동률, 수축 혈압, 전두엽 근전도, 피부 전도 수준, 기억 손상, 집중 곤란, 과제 처리의 어려움. 이게 있을 수 있어요. 어, 여러분 논문, 논문 쓴 기간에 이게 있으면 골치 아파요. 에스오에스 치셔야 돼요. 에스오에스. 음, 여러분 빨리 개선해야 돼요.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분 있어요. 어, 누구라고 말 안 해요. 어, 이번 수강신청 했나 모르겠어요. 어, 꿈으로 인한 발작, 땀에 흠뻑 젖어 깨어나는 거죠. 삼풍백화점 붕괴사고 생존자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면장애를 호소하고 있는 그런 통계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외상 스트레스 장애 부수적인 특징이 있어요. 시간 감각에 대한 변화 이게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아동학대와 고문 등의 그 외상을 입은 사람은 정서성의 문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사회성 문제도 있죠. 그래서 해리 증상. 어, 어, 이건 뭐냐면 이 경우는 어, 자기는 깨끗하지 않다. 정상적인데 에, 나는 존경받지 못한 존재다. 그래 또 다른 어떤 그 자학이나 뭐 이렇게 그렇게 나타날 수 있죠. 그러니까 건강한 인격이 아니죠. 또 다른 인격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경과를 잘못 지각하는 현상도 나타날 수 있다. 외상 사건의 발생 순서를 혼동할 수도 있다. 그렇죠? 시간 감각에서 이제 변화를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예언력이 있다는 느낌, 자신이 영적인 능력을 지닌 것으로 착각할 수도 있어요. 그 극도의 무기력 상태에 직면했을 때 통제력을 회복하려는 어떤 시도도 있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아 기능에 대한 변화. 외상 사건을 경험한 사람은 행동, 외형 및 발달 단계 급속한 파멸을 보이는 성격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또 비융통적인 성격, 발달 단계가 후퇴되는 거, 승화 능력이 감소되는 거, 침투적인 사고, 느낌, 이미지, 기억들을 회피하기 위한 성격적인 어떤 방어, 방어, 과도하게 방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승화, 정신분석학파에서 언급하는 방어의 기제 하나인데요. 사회적으로 인정되는 형태와 방법을 통해서 충동과 갈등을 발산하는 거죠. 이제 승화시키는 거. 일반인들에게도 직업 선택을 할 때 이 경우 외과 의사나 정육점 주인이 되는 거. 그러니까 충격적인 어떤 공격적인 충동을 승화시키는 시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이제 직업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공격적이지 않고 왜소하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 외과 의사 될 수 없죠. 승화, 사회적으로 인정하는 방어 기제다. 대체로 이렇게 사시는 분이 있죠. 그 운동을 좋아하는 분은 운동해야 돼요. 그냥 책상에 있으면 안 되죠.
남자인데 여성들이 좋아. 그럼 여성들이 있는 곳에 에, 취직을 해요. 그 어디예요? 미용실. 남자 미용수 있죠. 아, 그 바꿔야죠. 어, 그런 것들. 어, 좀 내가 너무 심하게 얘기했나요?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직업 선택도. 그래서 승화 능력이 감소. 외상 스트레스 환자는 승화 능력이 감소하고 원초적 방식으로 이제 행동하는 거 어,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생존자의 그 죄의식이 있어요. 이게 이제 베트남 전쟁, 삼풍백화점 붕괴, 성, 그 어디죠? 세월호에서 생존하신 분들 이런 경우. 이건 뭐 설명을 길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경우 생존자들도 죄의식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감별 진단이란 게 있는데요. 아, 급성 스트레스 장애와 적응 장애 이런 게 있어요. 감별 진단이 어려운 거. 증상 지속 기간이 삼 일에서 일 개월 이내에 제한하는 것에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분, 부정적 기분, 해리 증상, 회피 증상, 각성, 각성 증상. 이게 일 개월 이상 지속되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어, 이제 바꿔야 되죠. 적응장애, 실현, 실직, 사업 위기의 실패, 이런 다양한 스트레스 사건 뒤에 적응하기 어려운 그런 걸 겪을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 불안장애, 강박장애, 우울장애, 이건 여러분이 아시는 거, 우울 증상, 이것도 여러분이 아시는 거고, 어, 또 성격장애, 그다음 해리, 앞에서 다루었죠. 조금씩 전환장애, 그다음 정신증 장애, 외상성 뇌손상, 뇌진탕 후에 발생하는 증상이죠. 두통, 어지럼증, 소리 나는 거. 에, 저는 이거 소리 나는 거 있어요. 어지럼증도 살짝 있어요. 에, 저는 이제 그 뇌손상이죠. 오토바이 사고로 두개저 골절상을 입었으니까요. 예민해질 수 있어요, 가끔. 에, 이것도 지금 예민해요. 신경을 어, 너무 이제 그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면 <laughs> 짜증낼 수 있어요. 자, 집중력 곤란. 이땐 제가 좀 쉬죠. 그래서 어, 어떤 거는요, 메모하지 않으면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그런 경우 있어요. 제 수첩에 보면 빡빡해요. 빽빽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수첩에도 해놓고요. 이렇게 일정을 해놔요. 이렇게 이렇게 수첩에 적어놓고 이렇게 이걸 다 보여줄 수는 없네요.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이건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 있습니다. 에, 일단 에, 이 내용들을 좀 살펴보시고 어, 부족한 거는 제가 또 다시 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강의할 때 오늘 못한 거는 이어서 하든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